안 돼. Will be. 왜?
어, 그 조동사 다음 be가
그래서 어떤 형태죠? 이게 뭐의 형태지? 수동태 형태지. 그래서 개최하는 게 아니라 파티가 열려, 열려, 열려지는 거죠. 그 다음에 이 번.
is가 아니라 are이에요.
어, 왜 알죠?
회의가
어, 복수니까 are로 가야 되겠지. 삼 번에
어, W E 아니
음. Be worried with가 아니라 be worried. 뭐뭐에 대하여 걱정하다. Be worried.
N
네, 뭐죠?
U
About. 뭐뭐에 대해 걱정하다. 그죠? 네, 이제 흔들리고 있습니다. 여기 흔들리시면 안 돼요. 그 다음에 일 번 들어가겠습니다. 그 주차장은 차들로 가득 차 있다. The parking lot is filled with cars.
With cars.
이 꽃병은 작은 탁자에 놓여질 것이다.
Is is will
This vase will be put on the small table. 그녀의 작품들은 출판되지 않았다.
her was
Her works
were
uh, were not uh, published.
not published. She
그치? 그 카메라는 수리되었니?
Was
Was the camera
fixed.
uh, fixed? 수동태 의문문 형태로 물어보는 거고요. 그다음에 오 번. 아, 우리의 수학여행은 취소될 것이야. Our school trip will be cancelled.
Will be
네. 아, 우리말과 의미가 같도록 주어진 말을 사용하여 영작하시오. 이 방은 매일 청소되어야 한다. This 네, room should 아니죠.
U U U
Should 조동사라서 should be cleaned. 수동태지. Should be cleaned every day. 아까 네가 했던 거죠. 그죠? 네, should cleaned 안 돼요. Should는 조동사라. 네, 그 다음에 보기에 알맞은 말을 골라 문장 완성하시오. 미국에서 쌀이 재배되니?
Is right
Is rice grown in the United States? 이 동전은 요즘에는 사용되지 않는다. These coins
or
어, 현재인 것 같아. 그지? Are not used these days. 내 이름이 선생님이 불려줬다. My name is 과거죠? Was called by the teacher. 네.
그림을 보고 조건에 맞게 영작하시오. 능동태로 하래. 능동태로 먼저 하면 나의 grandfather, 나의 할아버지가 과거 시제로 쓰래요. planted, 심으셨죠. 뭐를? 이 어, 나무를 심으셨지. 수동태로 바꾸면 이 나무가 앞으로 나와야 되겠죠. 이 나무가 심어진 거지. Was planted, 심어졌죠. By, 뭐에 의해서? My grandfather에 의해서. 그치? 네. 그 다음에 네 번째. 영어는 많은 나라에서 말해진다. 네. English, 영어는 말해진다. 수동태니까 is 어, spoken, 말해지죠. 어디서? In many countries. 였다. 그치? 수동태는 be 피피로 나와야 되니까. 네, 수동태로 바꿔 쓰고 생략되면 생략 가능한 부분을 괄호로 쓰시오. 네, 보면 몇몇 사람들이 파괴했죠. 고대 조각상 이천 년 전에. 그럼 몇몇 고대 조각상이 was destroyed, 파괴되어진 거지. 언제? 이천 년 전에.
Ago
뭐에 의해서?
by summer.
어, someone, 누군가에 의해서. 이렇게 나오지만 어떻게 할 수 있다? by someone을 생각할 수 있다. 누군지 모르니까 굳이 쓸 필요 없는 거죠. 육 번. 틀린 부분을 찾아 바르게 고치고 이유를 말하시오. 근데 뭐가 틀렸습니까? 음. 뭐죠? 이 번이지. 그가 칠해진 게 아니라 보니 그가 그것을 칠한 그린 거죠. 그러니까 그가 그려진 게 아니라 그린 거죠. 그러니까 he painted it이 맞죠. 그치? 네. 오늘도 안 했네. 네. 그 다음에 일 번. 그 소포는 내일까지 배달될 것이다. The package
Will
will, 오늘만 너가 어, 오늘 세계 세 번째 하는 거죠. Will be delivered. 조동사 be 피피. 그 방에서 바다가 보일 수 있다. The sea can see. 이상하지? Can be seen. 보일 수 있는 거예요. 바다가 보는 게 아니라 보여질 수 있는 거죠. 수업 중에는 휴대전화가, 휴대전화가 허용되지 않는다. Cell phone are not allowed죠.
or not
In the class. 이 쿠키들은 그녀에게 구워졌다. These cookies were 어, 어, baked.
아, bake, bake,
수동태 baked by 한, 그 다음에 she가 아니라 her. 목적, 전치사 다음에는 목적격이 나와야 되죠. 그치? 그 다음에 오 번. I'm interested by가 아니라 in이죠. 나는 관심 있다 그 아이디어에.
오, 아니라 was.
그리고 있었다니까 네, was죠. I was interested in. 그치? 네, 그래서 수동태 파트 봤습니다.